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쇼핑을 도와드리는 짱구대디랑 <laughs> 이제 선택선이 아니야.
그의 동생. <laughs> 맞아.
지금 영상은 무신사에서 협업이 들어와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는 유료 광고 영상입니다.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봄, 가을 하면은 뭡니까?
맨투맨, 후드.
그쵸? 맨투맨 후드 거의 상징적인 계절이죠? 무신사 스웨트 페스티벌을 보면서 어떤 게 살만한 게 있는지 여러분들과 다 같이 한번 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같이 보러 가시죠. 보면은 스페셜 콜라보레이션이라고 해가지고 메이루랑도 했네?
응.
이거는 이벤트성으로 사는 그런 느낌이죠?
응.
등은 귀염귀염하게 들어갔네.
아, 여기 이렇게 이 라벨이 붙는구나.
메이루유 <laughs> 귀여운 느낌이긴 합니다. 비욘드랑 메이플 스토리. <laughs> 이건 좀 눌러보고 싶은데? 이거 뭐야?
저게 메이플 스토리 캐릭터인가 보네.
내가 알던 메이플 캐릭터는 아닌 게 뭔가 그니까 난 슬라임을 알고 있어서.
슬라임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이거 걔다! 이거 그거다! 이게 슬라임 눈빛!
이게 슬라임 눈!
이거 슬라임 눈이지 얘들아.
<laughs>
이거 슬라임 눈이지.
맞네.
맞네. 솔직히 나는 이게 더 예쁜 것 같은데? 나 이거 귀여운 것 같아.
귀엽다.
요즘에 좀 어떤 느낌이냐면 프린트가 좀 많이 흔해져가지고 자수라던가 이런 이렇게 들어가는 게 다시 좀 예뻐 보이는 느낌이 들어.
응.
베리드 얼라이브 너 알아? 여기가 거의 스트리트 브랜드 1세대 브랜드거든? 베리드 얼라이브는 아시는 분들은 진짜 다 알걸? 근데 가격대가 좀 세긴 하네요.
아, 귀엽다.
이거는 귀엽게 예쁜 것 같아. 근데 솔직히 단일보다 이렇게 같이 돼 있는 게 더 예쁜 것 같아. 단일은 좀 뭔가 사람이 너무 빵 뜨는데 이런 식으로 그래픽 같이 들어가니까 더 좋은 느낌?
아, 저거 귀여운데, 진짜?
콜라보레이션도 다양하게 하고 있으니까 한 번씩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스웨트 페스티벌 기념 5종 특별 쿠폰. 와, 15% 쿠폰 이런 것도 주네. 아, 앱으로. 아, 맞아.
어플을 다운받아야 되네.
맞아. 이번에 어플로 하면은 보기도 더 편해진 것도 있고 앱에서만 할인되는 쿠폰이 있네요. 5%에서 15%까지 같이 있으니까 결제 프로모션. 역시 이제 대기업이 돼서 카드사에서도 이렇게 프로모션을 받아오는 오늘의 브랜드로 커버낫이랑 인스턴트 펑크 이렇게 두 가지 있다고 하니까 이것도 체크해보시면 좋겠죠? 7만원 이상 구매 시 뭐 이런 이벤트들을 오늘의 브랜드에서는 특별히 하는 것 같습니다. 커버낫에서 예쁜 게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보면은 조금 살짝 동글동글하게 해서 좀 프린팅 된 것보다는 훨씬 더 귀엽고 퀄리티 있어 보이긴 하거든?
퀄리티가 있어 보여.
캐주얼한 맨투맨 사실 분들에게는 딱 좋아 보이긴 합니다. 로고 귀엽게 들어가고 버클 느낌으로 들어가서 입체감도 살짝 있어 보이고 다양한 맨투맨 컬러들, 초록 색깔 뭐가 제일 나아요? 이 네 가지인가?
난 멜란지 그레이.
이게 제일 기본이긴 해.
어.
이게 맨투맨 근본이에요. 기본으로 사실 분들은 이런 것도 그냥 무난하고 이것도 나는 컬러 조합이 예쁘게 들어갔다고 보거든?
응.
그래서 이렇게 포인트 주실 분들은 오렌지 그린도 귀염귀염한 것 같습니다.
귀엽다. 응.
이건 어때요? 이게 좀 아예 뭔가 귀염귀염한 느낌으로 가는 느낌이네요.
옛날에는 좀 그래도 아메카지 이런 느낌이 있었거든? 그런 느낌보다는 귀엽게 입을 포인트 맨투맨? 딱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응.
기모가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진 않지만 기모가 들어가 있는 것 같고 프린트가 귀염귀염하게 딱 들어간 느낌이라 이런 건 어때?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솔직하게 말하면 나는 커버낫에서 이런 감성의 티셔츠를 안 살 것 같아, 맨투맨을.
응.
차라리 뭔가 아까 퍼즈라던가 앤더슨벨이라던가 그러면 이런 느낌을 살 것 같긴 한데 뭐 나는 차라리 이런 게 더 나아 보여.
응, 아, 응, 응.
커버낫 느낌에는 저런 게 뭔가 조금 더 잘 맞지 않나? 아, 요런 거면 좀 <laughs> 괜찮지. 내려보니까 할인을 하는 게 좀 많네요. 대부분 55% 막 이러네? 솔직하게 말하면 이런 건 좀 다르잖아. 아까 너가 말한 것처럼 부클로 귀염귀염하게 나오고 차라리 이런 거 사는 게 조금 더 뭔가 합리적이지 않나?
그리고 이런 거는 로고 되게 심플하게 들어가서 활용도가 높잖아.
맞아. 이거는 시즌도 안 타는 컨셉이라서 딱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거는 26,000원.
세일? <laughs>
26,000원에다가 회원 할인이랑 이런 거 적립금 하면 더 저렴하겠죠?
만 원대까지도.
이런 것도 무난하죠?
응. 이 색깔 예쁘다.
이런 것도 좋아 보입니다. 가격대가 지금 너무 저렴해서 이런 거는 조금 기본 맨투맨이라던가 그런 거 있는 분들이 다양한 컬러라던가 디자인 좀 들어간 거, 너무 과하게 들어간 거 말고 그런 거 살 때 되게 좋아 보이네요.
응. 응, 응.
이것도 귀엽던데. 뭐 학생분들? 어린 분들이 그냥 이렇게 맨투맨 같은 거 하나 입기에 로고랑 같이 깔끔하게 딱 섞여있는 느낌이라 이게 큼직큼직하게 들어간 것보다는 난 이런 게 조금 더 좋아 보이거든. 딱 봤을 때 보면은 이렇게 대충 훑어봐도 컬러가 엄청 다양하잖아.
어, 맞아.
기본 맨투맨 검정색 회색 있는 분들은 이런 컬러감 있는 거라던가 로고 이렇게 깔끔하게 하나 정도 들어간 거는 입을 때 캐주얼이나 아메카지 이런 쪽으로도 풀기가 좋단 말이야. 무난하게 이런 느낌이에요. 솔직히 이게 기본 로고긴 한데 입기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패치워크 돼 있는 스커트라던가 감성있게 입으면 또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거든.
스커트.
코디도 이렇게 아래 보시면은 다양하게 있으니까 참고해보시면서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잘 입으면 잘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기본 아이템이라. 오히려 프린트가 빡 들어가는 것보다 기본 깔끔한 로고 이렇게 사는 게 오히려 더 좋지. 여기 여자 브랜드 아닌가?
남자도 근데 입긴 입을걸? 저 컬러가 얘네 지난 시즌 시그니처? 민트 색깔 저렇게 들어가는 거.
너 원래 알던 브랜드야?
조금 조금.
이건 신상이네, 이거는.
응,
여성복이 그런 메인이지?
응, 응, 응.
아, 그냥 무난한데? 그냥 딱 그 느낌이야. 근데 솔직하게 <laughs> 말하면 나는 커버낫에서 살 것 같아. 나는 그래도 커버낫을 조금 더 많이 들어봤거든? 여러분들이 기본 로고 같은 거 살 때는 좀 많이 들어본 데 사는 게 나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디자인이 들어간 거는 생소한 브랜드라던가 디자이너 브랜드 이런 데 사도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뭔가 커버낫이 조금 더 끌리네요. 깔끔한 것도 되게 많고 신상에서도 예쁜 것도 많고 컬러 선택하기에도 다양한 느낌이라 그런 것들을 한 번씩 구독자들이 원하는 걸 한 번씩 볼까, 브랜드를?
선택지가 많아. 응, 응, 응.
보면 좋은 브랜드 있어? 네.
LMC.
나는 매장에서 봤잖아. 이런 좀 디자인 들어간 게 이번에 되게 잘 나왔더라고. 무난한 스타일로 이렇게 예쁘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확 포인트 되는 느낌으로 잘 나온 것들이 좀 많더라고. 매장에서 이것도 실제로 봤는데 이것도 예뻐 보였습니다. 과하게 들어가긴 했는데 너무 막 별로다 이런 느낌은 아니었고, 이런 것도 그냥 귀엽긴 하거든? 근데 이거는 LMC에서 사도 되고 다른 데에서도 사도 되는 딱 그 느낌이긴 해요, 여러분. 아, 근데 많이 없네. 신상이 나온 게 <laughs> 많이 없네. 지금 이제 막 나오고 있어서 신상이 막 들어와 있는 거는 많이는 없는 것 같고, 근데 LMC가 신상 예쁜 게 되게 많았는데 근데 거의 없긴 하다.
나 캡처 다 해놨어.
근데 확실히 앤더슨벨이 딱 어떤 느낌이냐면 내가 매장에서도 봤거든? 그냥 사람들이 뭘 좋아하는지 딱 알아. 10대 후반에서 20대 초중반 그런 친구들이 되게 좋아할 스타일로 많이 나와요. 요즘에 내가 아까 좀 프린트 질린다고 하니까 뭐 이렇게 자수 막 이런 식으로 해서 꽃을 막 이렇게 했는데 다양한 컬러라서 또 이렇게 좀 깔끔하게 잘 나왔죠? 이거 전에 나왔던 거를 매장에서 봤는데 괜찮았어요. 예뻤어요. 뒤에 이런 식으로 또 아일렛 포인트도 있고. 넌 어떤 거 같아?
난 이거 귀엽던데?
이렇게 크림 컬러도 있어.
난 이게 제일 예뻐. 이번에 하는 거 페스티벌에 나온 거 중에 앤더슨벨.
이거는 좀 은은한 느낌이라 부담스럽진 않을 것 같아. 그래서 그런 거 좀 참고해서 난 빡 포인트 줄 거다 하시는 분들은 뭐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저는 요게 조금 더 무난하니 예쁜 것 같긴 합니다. 할인가 하면은 6만원대에 살 수 있지 않나? 그러면 막 좀 비싸긴 한가요?
난 괜찮은 것 같아.
나는 그게 막 엄청 비싸고 막 그런 느낌은 아니야. 아우터가 좀 많이 비싸요, 앤더슨벨은.
어, 맞아.
아, 이건 좀 가격대가 확 올라가네. 아까 전에 거는 살만한 가격대인데 이거는 가격대가 조금 확 올라가는 느낌이긴 하네요. 보면 등에 이런 식으로 브랜드 로고 깔끔하게 들어가고 이렇게 자수 같이 들어가고, 그리고 앞쪽에 보면은 이렇게 프린팅이랑 로고 이런 게 있는데, 요즘에가 딱 이런 느낌이야.
프린팅?
컬렉션이라던가 브랜드 이런 거 봐도 그런지야 하면서 내추럴한 느낌들? 그런 느낌들이 많이 유행하거든? 이것도 딱 그런 느낌으로 무난하게 나온 맨투맨. 전체 패턴으로 들어가면 너무 과하잖아.
응.
가운데 이렇게 박스로 이렇게 나온 것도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이건 별로야?
난 전게 더 나은 것 같아. 가운데에 들어가는 게.
나쁘지 않습니다. 뭐 딱 그런 느낌? 내가 봐도 이게 더 예쁜 것 같아. 뭐 그냥 나쁘지 않다. 근데 요거는 컬러가 네이비 컬러라서 입기는 그렇게 쉬울 것 같진 않은데, 내가 봤을 때는 저는 요거랑 요거?
예쁘다.
아까 봤던 그 아이보리 컬러 그게 제일 예쁘네요. 역시나 뭐 예쁘게 잘 나왔다. 그래서 구매하실 분들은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확실히 뭔가 확 이목을 끄는 느낌은 좀 덜한 것 같아, 그지?
응. 무난무난하게 그냥 좀 자주 입을 수는 있을 것 같긴 한? 근데 막 예뻐서 득템했다 이런 느낌까지는 아닌 것 같아.
맞아요. 좀 그런 느낌이 좀 있네요. 이것도 귀여운 것 같긴 한데 좀 뭔가 호불호 많이 갈릴 스타일? 그나마 좀 다른 디자인 들어간 걸로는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그냥 기본 거의 깔끔한 느낌이라서. 아, 근데 할인을 많이 해서 괜찮다.
응.
내가 엘무드 근데 솔직히 마지막에 사봤던 거는 막 그렇게 만족스럽지는 못했거든? 근데 할인가로 해가지고 이렇게 28,000원 이렇게 구매하면은 요런 거는 괜찮습니다. 기본 맨투맨이고 핏이라던가 이런 것도 여기도 좀 깔끔하게 잘 나오는 편이라 사이즈도 다 있네요.
응.
그냥 무난한 기본 검정 맨투맨 사실 분들? 그런 분들에게 좋아 보이고. 아, 이런 게 괜찮네.
응.
그냥 아이보리 맨투맨 그냥 저렴하게 가성비로 구매하실 분들 다 23,000원대로 저렴하네요. 평을 볼까요?
얇은가? 약간 원단이?
두께감 보통이래. 그냥 막 너무 두껍지도 얇지도 않게 나왔나 봐. 요즘에 근데 옷이 워낙 두껍게 나와가지고 참고해보시고 50% 할인한다는 전제하에 사기 좋은 것 같으니까
응. 23,000원이면 근데 진짜.
거의 원가 아닌가요? <laughs> 아, 그거 아까 예뻤던 거 뭐였지?
<laughs> 퍼즈!
솔직히 말해서 LMC 로고보다 <laughs> 퍼즈 로고가 예쁜 것 같아. 그냥 지금 딱 입기에는 이거 예쁘지 않냐?
응.
로고 자체가 주는 느낌이 LMC보다는 퍼즈가 기본 로고로 보기에는 더 트렌디해 보이는 느낌? 너무 흔한 브랜드 말고 흔한 사람들만 입는 브랜드 찾고 있으면은 이거 예쁜 것 같아.
저 조그만한 저 폰트가 예뻐.
이것도 뭔가 예쁘고 앞에 이런 식으로 필기체가 좀 이렇게 큼직하게 들어가고 뭐 이렇게 해골 같이 들어가는 게 또 예쁘게 잘 나왔더라고. 그러니까 민트가 딱 포인트 되면서 예쁜 그런 느낌이죠.
응, 응, 응.
아, 요거 같은 경우는 원래 후드에 앞에 주머니 달리잖아. 이거는 이번에 나온 거 아닌 것 같은데? 아, 작년에 나온 거네. 할인을 하겠죠 그러면?
응.
아니 10%밖에 안 한대요. <laughs> 아, 요러면은 reasonable 하지 않습니다. 솔직히 1년 지났는데 이건 아니야. 협찬받아도 할 말은 합니다. 후드 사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 나라면 차라리 이거 사. 이건 예뻐. 그냥 예쁘기도 하고.
난 맨투맨.
소연이는 맨투맨이 마음에 들다고 하긴 하는데 저는 이런 거 저런 걸 딱 따져봤을 때 FW인데 10% 할인? 좀 뭔가 근데 귀엽긴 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주머니가 달려서 이런 느낌도 같이 나니까 나는 뭐 1년 지났는데 10% 할인밖에 안 해도 상관이 없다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고, 근데 나라면 이거 살 것 같긴 해. 내가 옛날에 커버낫이 그거라고 얘기했거든? 20대 중후반이나 30대 초반에 남자친구가 있어. 옷 선물해주고 싶은데 뭐 해줄지 모르겠을 때 커버낫 선물해주려고 했는데 커버낫 요즘 느낌이 더 어려졌어요. 아까 보셨다시피 프린트라던가 이런 게 더 영해졌거든? 10대, 20대 초반 딱 이 느낌이라서 그때 분들에게 권해드릴 수 있는 게 유니폼 브릿지입니다.
20대 초반.
이런 것들 이거 딱 기본 깔끔하거든? 이런 게 여러분들이 아메카지 브랜드라던가 좀 밀리터리 그런 브랜드들이 막 스텐실로 해가지고 USA 막 이렇게 박히면서 막 그런 것도 있고 막 그런 게 있거든?
응, 응, 응.
그냥 이렇게 그냥 무난하게 입을 수 있어요. 이런 느낌들이라서 뭐 20, 30대 뭔가 맨투맨 하나 선물해줘야 되는데 어디 거 해줄지 모르겠다?
응.
유니폼 브릿지 그냥 엔간합니다. 과하지 않고 캐주얼하고 뭔가 좀 살짝 점잖은 느낌이 있어서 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스웨트 페스티벌에서 뭐 할인을 하네요. 보면 이렇게 아래 스트링 이렇게 디테일이 있는 깔끔한 기본인데 이렇게 밑단을 잡아주겠죠? 이런 건 어때 보여요?
난 좋은 것 같아. 진짜 좀 약간 아메카지 그런 스타일링이 잘 어울릴 것 같아.
그냥 이런 느낌이야. 마른 분들 이런 식으로 카키 팬츠랑 이렇게 뭔가 꾸안꾸 느낌을 입어도 좋고 무난합니다.
응, 예쁘다.
유니폼 브릿지도 엔간해요. 괜찮아요. 잘 나오는 느낌이에요.
챔피언 후드 스웨트셔츠. 뭐 그냥 무난한 느낌이야. 그냥 새로운 느낌은 없어서 조금 아쉬워 나는.
응.
그냥 왜냐면은 지금 뭐 남친룩 입다가 입는 분들이라던가 그런 분들은 보고 사도 되거든?
아,
근데 나는 맨날 옷을 보다 보니까 봤던 거 보는 느낌이라서 그런 느낌이긴 해. 이런 것도 근데 난 괜찮다고 보거든. 아예 쨍하게 나오는 거? 스트릿에 이렇게 쨍하게 포인트로 좀 무난하죠?
응.
쨍하게 이런 좀 힙한 느낌이니까 이렇게 브랜드로 빡 들어가도 어색하지 않은 느낌입니다. 너가 봤을 땐 귀여워?
나는 근데 디네댓은 워싱 컬러가 되게 예쁜 것 같아서.
좀 은은하게 전반적으로 들어갔네. 톤 다운된 느낌으로.
응. 좀 확실히 요즘 자연스럽게 그런 느낌이 좀 디자인이 그렇게 나오는 게 예쁜 것 같아.
그래서 맨투맨이라던가 이런 거 살 때도 아까 봤던 그런 쨍한 거 사도 되긴 하는데 무난하게 갈 거면 이렇게 워싱 들어간 것도 좋아요. 이런 것도 그냥 깔끔하죠?
응.
가슴에 이렇게 패치 달려있는 거? 이것도 무난하다고 봅니다. 가운데 가슴에 크게 디네댓 들어가는 건 좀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 뭐 이렇게 이런 거는 패치도 그냥 깔끔하게 딱 알잘 딱깔센으로 들어가서, 이거 스카치인가? 아무튼 이런 것도 디테일도 좋아 보이고, 지금 아마 이것도 신상이 다 안 나온 걸 텐데 그냥 전반적으로 로고 플레이의 컬러만 조금씩 바뀌는 그런 느낌들이라 입문하시는 분들이 딱 그냥 보기 좋을 것 같긴 해. 뭐야? <laughs> 이거는 자신 있는 분들, 나 복근 있다 하시는 분들 입으면 아주 좋겠는데요? <laughs> 이거 배꼽에 털 있으면 못 입겠는데 이거는? 와우. 여기가 진짜 괜찮아요. 솔직히 딱 어떤 느낌인지 정확히 얘기해드리면 협찬이 안 들어올 때도 내가 그냥 가성비 맨투맨으로 1tier로 꼽았던 브랜드거든? 핏이라던가 이런 게 되게 오버핏부터 세미 오버핏 막 되게 깔끔하게 잘 나오고 디테일도 잘 나와서, 여기는 내가 컨텐츠 하기 전에부터 막 디메라던가 이런 데 입소문 나서 품절되고 그랬던 브랜드예요. 정가도 저렴한 느낌이고 실제로 받아보면은 원단이 저가 막 파 브랜드라던가 시장이랑 완전 달라. 이번 시즌은 받아보진 거나 실제로 보진 못했는데 보증할 수 있는 그런 브랜드 중에 하나입니다. 진짜 짱짱하게 잘 나와요. 여기도 레이어 브랜드거든?
아,
레이어가 근데 이번에 전체적으로 브랜드가 칼 갈고 나왔어요. 칸코 것도 괜찮아요. 이번에가 어떤 시즌이었습니까, <laughs> 소연님?
로고 플레이의 해였습니다.
맞아요. 지금도 솔직히 계속 로고 플레이거든? 그러기에 있기에 그냥 굉장히 추가가 하나 됐다. 조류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던가 귀염귀염한 파파고 스타일.
조류. 파파고.
<laughs> 근데 귀엽긴 귀여워. 나 이게 솔직히 이번 SS 때 왜 안 나왔는지 의문이었어. 나왔으면은 그래도 사람들 많이 샀을 텐데. 이건 그레이인데 뭔가 흑백인데 우울한 파파고인데? 칸코는 색감이 살짝 조금씩 들어가면서 이런 게 예쁜 것 같아. 그레이는 칸코 브랜드 색깔에 좀 칙칙한 느낌. 뭐 기본 로고 맨투맨 이런 것도 할인하고 있네. 이런 것도 그냥 엔간합니다. 무난합니다. 남녀 공용 커플 맨투맨 이런 걸로 좋겠는데요?
아니야? 어.
아,
저 따라서. <laughs>
멋쟁이가 될 수 있습니다. 이거 이번 신상 같은데? 아이보리는 귀여운 것 같아. 이게 아마 보이스카웃? 뭐 이런 걸로 해서 한 걸걸? 몸 푸는 것 같은데 이거 스트레치.
그림이?
이런 건 좀 호불호가 갈리겠죠. 아, 근데 싸긴 하다. 이거는 그냥 진짜 편하게 입을 맨투맨 이런 걸로 괜찮을 것 같은데? 23,000원이면은 앞에도 그냥 이렇게 동양생명 느낌으로 뒤에도 뭐 그냥 전반적으로 봤을 때 느낌이 있어서 이런 그래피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무난하게 딱 입기 좋은 것 같아. 왜냐? 60% 할인해서 23,000원이기 때문에. 뭐야? 쭉 튄가요? 19,000원. 와, 근데 이런 거 진짜 싸다. 이런 거는 쌉 괜찮네. 기본 로고인데 뒤에 이런 식으로 프린트 들어간 거거든? 19,000원이면은 진짜 그냥 전체용으로 사도 되겠는데? 이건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세 개는. 근데 진짜 크리틱이 스트리트에 입기 좋은 피스로 잘 나와서 비싼 거 사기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가성비로 입기 딱 좋은 느낌인데? 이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뭐 들어간 게 스트리트로 이렇게 one point 주기에 딱 괜찮아 보이거든? 이 맨투맨도 예쁜 것 같아. 크리틱 대빵 로고 플레이가 안 돼 있어서 오히려 더 좋은 느낌? 크리틱이 은근히 살 게 많네. 폴로 랄프로렌. 이거는 병행 수입인가? 어? 정식이다. 뭐야? 병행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이제 폴로까지 이제 섭렵을 했네요. 아무튼 이거는 폴로 곰돌이 맨투맨 귀엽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이 폴로베어만 따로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런 거 찾으면은 그냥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폰 사용이 되네. 그러면 차라리 매장 가서 사는 거보다 싸긴 하겠다. 자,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같이 맨투맨 후드티 스웨트 페스티벌 봤는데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일단 나는 신상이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은 것 같아서 좀 기본적인 거에 한해서 가격이 입을 수 있는 할인율을 보고 할인율에 맞춰서 가성비로 구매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아, 맞아. 맞아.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브랜드라던가 이런 것들은 제가 생각했을 때 여러분들이 구매해도 괜찮은 것들만 소개해드렸으니까 그런 거 좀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입문하실 분들은 기본 로고 쪽으로 입문하셨다가 차차 이렇게 감성진 아이템들 사시면 더 좋을 것 같고, 마침 기본 로고 아이템들은 뭐 커버낫이라던가 다른 브랜드에서도 할인을 좀 많이 하고 있어서 저렴하게 구매하시면 상당히 reasonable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조금 더 좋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Please don't talk about me when I'm gone. Oh, honey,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